받아라! 처치해라!
숍!
두두팝토이.
유후!
신난다!
너무 무서워.
내가 먼저 할게. 출발!
어?
우와, 깜짝이야. 너무 무서워.
보여줄게.
얍! 이 정도쯤이야.
멋있다.
얘들아!
따라와.
감히? 받아라!
저게 뭐지? 안 돼!
누구냐?
너무 아파.
가만두지 않겠어. 이럴 수가. 위험해.
엽!
멋있다.
멋있다.
이런. 간다!
안 돼!
어, 간지럽군. 지금이다!
싱겁군. 받아라!
어림없다.
이야! 멍청하군. 야호! 이겼다! 이게 뭐지?
위험해!
위험해!
안 돼!
발사!
변신!
처치해라! 봐주지 않겠어! 이제 시작이다!
간다! 취업!
잘했어!
<laughs> 누구냐? 이럴 수가! 지원이 필요하다! 도와줘!
이봐! 함께 공격하자!
좋았어! 어림없다! 각오해라! 끝난 줄 알았지?
받아라!
함께 공격하자!
끝장이다!
유후!
야호!
해냈다!
이 정도쯤이야!